주상절리. 우와, 용암 연못이 굳어서 생긴 거래요. 이거 벗고 봐도 돼요. 자, 뒤로 와서. 용암 연못이 있었는데 굳으면서 갈라져 가지고 저렇게 된 거래. 용암 연못이 있었대요, 오늘 여기.
용암이래. 무섭지, 그치?
우와, 용암 연못이 이렇게 됐네.
신기하게 생겼네요.
그러게, 나도 이 부채꼴 주상절리는 처음 보네.
이거, 음, 그러게.
잘 보여, 지원아?
아, 물기를 채워준 용암 식은, 어,
아빠. 아빠, 제가 물어볼게 했는데요. 용암, 용암, 저기에서
어.
어.
그러면 용암이 화산, 화산으로 폭발했던, 폭발했던 적이 있어요?
그렇죠. 그랬는데 이제 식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굳어져가지고 다 쪼개진 모양이 돼가지고 이렇게 주상절리가 된 거래요.
그래가지고 화산이 안 폭발했어요?
지금은 이제 화산은 없죠. 멋있죠? 용암, 와, 주상절리 모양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네.
용암이 얼마나 크길래 이거
요.
용암 연못이.
구덩이에 이렇게 보니까.